Este que está muy rico.
Español?
Sí.
오.
Un crianza.
Crianza? 아, gracias. 야. 절대 런던에서는 볼 수 없는 이 가격. 타파스를 2개 시켰고 술을 2개를 시켰는데 어떻게 16.8유로가 나오지? 요즘 이렇게 싸지? 아, 진짜 싸다. <laughs> 자, 일단 비는 이렇게 계속 내리고 있고요. 시간을 보니까 지금 3시밖에 안 된 거예요. 이게 무슨 일이야? Hi, what was your name?
Otto.
Otto?
Otto. Otto Chico Guapo.
Otto? <laughs> Otto!
Precioso. Angelique?
아, Angelique.
You pretty.
어?
It's pretty. You pretty.
I'm pretty. Oh!
Preciosa.
Gracias. 아! <laughs> Thank you. See you later. 아, 너무 귀여워. 여러분. 아니, 저분이 내내 막 제가 먹고 있으면 중간중간에 와서 자꾸 막 얘기 걸고 그랬거든요. 근데 저분이 라틴 아메리카 출신이래요. 근데 여기 세비야에 7년 있다고, 7년 동안 여기 살고 있다고 중간중간에 막 얘기하고 그랬는데 인스타 <laughs> 제 거 받아갔거든요. 어쨌든 다음 타파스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오, 여기 그냥 너무 좋았어요. 여기 약간 제가 오늘 갔던 바 중에 제일 약간 현지인 느낌이고 직원분들도 전부 다 너무 친절하시고 여기가 약간 저의 약간 최애 바인 것 같아요. 여태까지. 자, 다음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긴데요? 저희 숙소 바로 옆에 있는 유명한 타파스 바인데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람 많다. Hola. Gracias. 와, 여기 분위기 되게 좋다. 와. 아, hola. Copa de vino de naranja?
Vino de naranja.
예. 스페인어 잘하고 싶다. Gracias. 오, 오렌지 와인. Gracias. 이 향은 참 좋은데 말이지? 아, 너무 달아. <laughs> 달아. 여기 분위기 너무 좋다. 이게 향이 있어요. 처음에 향은 되게 좋은데 제가 주문한 거를 이렇게 바로 지금 테이블에 이렇게 쓰셨어요. 분필 같은 걸로. 너무 신기하다. 자, 여러분. 저 숙소 들어가기 전에 또 다른 슈퍼 한번 가보고 싶어서 여기 디아?
라는 슈퍼마켓에 잠깐 들렀다 가겠습니다. 하몽보다 전 이게 더 먹어보고 싶은데요? 이게 너무 궁금한데? Black truffle 버터? 와, 이런 게 프링글스 맛에 있었어? 이거를 먹어봐야지 무슨 소리야. Oh my god, 피스타치오. 미쳤다. 와. 자, 무사하게 숙소 돌아왔고요. 굉장히 취한 편. <laughs> 자, 일단 어플을 또 켜야 돼가지고 요 카메라를 꺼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제 핸드폰으로 찍는 거거든요. 이걸 끄고 어플을 켤게요. 4시밖에 안 되는데 지금 너무 취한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아니, 요게 이씨 뭐예요? 트러플? 버터 맛? 근데 하몽 맛은 사실 별로 사고 싶은 마음이 없었는데 와, 트러플 맛은 먹어봐야지. 이건 런던에서 안 파는 것 같은데? 트러플 향이 안 나는데? 응? 진짜 트러플 맛이에요. 이거 런던에는 안 파는 것 같은데? 처음 본 것 같거든요. 근데 트러플 맛이 안 나는데? 응? 응? 트러플 맛이 안 나. <laughs> 약간 버섯 맛이 나려고 하다가 말아요. 요거 엄청 유명한 과자인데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저는. 오, 이렇게 낱개 포장이 돼 있어서 너무 좋다. 헉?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로 이렇게 낱개 포장이 돼 있거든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하나. 헉? 우와, 이렇게 포장돼 있다. 우와, 이거 되게 홈메이드식으로 이렇게 돼 있네? 우와. <laughs> 엄마! 우와. 이렇게 안에가 뭔가 번쩍번쩍거려요. 난 이거 그냥 올리브유 맛인 줄 알고 약간 담백한 아무 맛도 안 나는 건 줄 알았는데 약간 설탕 발려있는 맛인가? 달달하네? 설탕이 들어가는 거였구나. 커피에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이거 좀 더 사갈까? 설탕이 발려져 있거든요. 아까 왔던 바 다시 왔거든요. 여기서 음식을 안 먹어서. 근데 여기가 진짜 유명한 식당이에요. 근데 지금 9시 조금 되기 전에 왔는데 사람 <laughs> 진짜 많아요. 기다리겠습니다. 집에 그렇게 막 배고픈 게 아니니까. 줄이.
금방 들어왔어. 대박이다.
Un vino dulce. Wine, sweet wine. No.
Wine?
No.
I think I know what I'm getting. Okay.
English irregular.
Gracias. Gracias.
The moment for drink, do you want to drink?
I will have a tinto de verano.
De verano.
Yeah.
Muy bien. Tinto de verano. Un tinto de verano.
Gracias.
Vamos a empezar por la bebida. Cuatro cervezas. Sí.
So, sorry. So, do you do the oxtail, but do you do like a small, small portion?
Bull tip. No, this only Russian.
Right. Right.
Similar is Siberian pig cheese. This is this.
Ah, okay.
This is possible tapa.
Okay. Yeah. Okay. So I will have the small portion, please. And right.
Grilled cod with spinach cream.
Is it fish? Like a fried fish?
Sí. No, grilled fish.
Oh, grilled fish.
This good for me.
Is it? Okay, I'll try that as well, yeah.
Okay?
And the spinach?
Spinach.
Yeah. <laughs> Thank you.
Thank you so much. Pig cheese, o sea, carrillada, carrillada.
Gracias, gracias.
Bread, croissant.
Gracias. 고기가 진짜 부드러워요. 이것 너무 짜요.
Un queso de cabra que es más suave.
여러분, 거기 리뷰 10,000개 넘는 거 명성에 진짜 지지 않게 와, 너무 맛있었어요. 그걸 시키려고 했거든요. Oxtail stew? 그게 작은 portion으로는 안 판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랑 비슷한 돼지고기 요리가 있다고 해가지고 이제 그 스튜를 시킨 거였거든요. 그게 3유로밖에 안 해. 와, 근데 그렇게 살살 녹는 거가 와, 한국의 갈비찜 같은 식감인데 더 부드러운 거. 그래서 그거 너무 맛있게 먹었고 그 생선구이도 추천해 주셔서 그것도 시켰는데 너무 맛있었고 일단 너무 싸. 싼 quality에 비해서 음식 quality가 너무 좋아. 그래서 거기 완전 강추합니다. 역사가 엄청 오래된 되게 유명한 바여서 세비야 오시면 한 번쯤은 꼭 가볼 만한 그런 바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너무 배가 부르거든요. <laughs> 나 저 배가 왜 이렇게 부르지? 플라멩고 춤 공연하는 바가 있다고 해서 거기를 제가 목록에 그거를 더해놨거든요. 적어놨었거든요. 그래서 거기 바를 가서 플라멩고 춤 공연을 구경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아이고 힘들어. 지금 술도 한잔 할 겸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머, 지났나? 여긴데요? 왜 이렇게 조용하지? 오, 댄스한다. 타이밍 너무 잘 맞춰서 들어왔다. 지금 시계 보니까 딱 10시예요. 아마 10시에 공연이 시작이 되나 봐요. Copa de Cava? Por favor?
One?
One. Una.
€6, please. Second.
아마 촬영은 안 되는 것 같아서 끌게요. 여러분, 저 그거 플라멩코인가? 하여튼 그거 30분 공연이더라고요. 그거 보고 지금 이제 숙소 들어가는 길입니다. 사실 <laughs> 막 사람들이 막 왜 올레 막 엄청 막 환호하고 막 되게 하여튼 박수치고 그러는데 저는 그닥 <laughs> 감흥을 못 느끼겠어요. 어쨌든 뭐 한번 그렇게 본 걸로 만족. 그래서 내일 또 뚫을 타파스 바들이 또 줄 서져 있기 때문에 제 목록에 잔뜩 차 있기 때문에 또 내일 일정을 위해서 오늘 일찍 들어가서 푹 쉬도록 할게요. 세비야의 첫째 날 아주 즐거웠습니다.
여러분, good morning! 저 어저께 집에 잘 와서 푹 잤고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생각보다 숙취가 없어서 머리 다 말리고 이제 나갈 오늘 하루, 오늘 또 일정을 시작을 하려고 나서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고민을 했는데 오늘도 날씨가 그닥 <laughs> 좋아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여기 Triana 마켓인가? 하여튼 되게 유명한 마켓이 하나 있거든요. 근데 거기를 제가 검색해 보니까 숙소에서 거의 한 30분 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버스 타는 것도 그 정도 똑같이 걸리고 해서 아침 또 산책할 겸 한번 거기를 걸어서 갈 생각입니다. 갔다가 와서 이제 점심시간 때부터 또 이제 타파스 바, 또 투어를 또 어저께처럼 또 해야 되거든요. 제가 사실 이번에 타파스 바를 알아본 거는 좀 한국 분들이 많이 가시는 그 딱 정해져 있는 몇 군데 그 식당들이 있어요. 근데 거기는 전부 다 제가 제외를 했고, 저는 식당보다는 뭔가 약간 타파스에서 조금 조그만한 음식 여러 가지를 좀 많이 맛보는 그런 중심으로 이제 먹투어를 하려고 제가 이제 일정을 짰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기가 이제 안달루시아 그쪽 지역이잖아요. 그래서 이쪽 지역은 보통 우리나라가 이제 생각하면은 스페인 하면 딱 떠올리는 그런 뭐 상그리아, 빠에야 그 음식의 본토 지역이 아니에요. 그래서 약간 식당에서 빠에야나 상그리아 팔거나 막 이런 음식을 팔면은 그거는 약간 관광객들 위주의 식당이다, 이런 거를 제가 어떤 미국 그 유튜버가 말하는 거를 본 기억이 있어서 빠에야나 막 상그리아 이런 식당이 있으면은 다 제외하고 <laughs> 그런 식으로 제가 일정을 짰어요. 그래서 오늘도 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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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한 타파스 바, 뭐 아니면 역사가 오래된 그런 바, 어저께 못 가, 뭐 그렇게 어저께 많이 갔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정말 정말 많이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그 어저께 못 간 타파스 바들을 위주로 오늘도 아주 제대로 부셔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 첫 번째 일정 마켓부터 가보시죠. 여러분, 저 그 마켓 가는 길에 유명한 목조 건물, 이거는 세비야 오면은 꼭 봐야 되는 건물이어서 요거 보러 왔어요. 근데 실제로 보니까 오, 되게 웅장하네요. 이게 목조로 만들었다고? 메트로폴 파라솔. 근데 스페인어로는 Setas de Sevilla라고 한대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또 <laughs> 미국 유튜버가 추천했던 카페가 생각이 나서 거기가 마침 여기서 4분 거리? 걸어서 한 4분 거리 되더라고요. 근데 진짜 배경이 너무 칙칙해 보인다. 여러분, 여기 뒤에로 이렇게 걸어서 오니까 건물이 생각보다 엄청 더 웅장하네요. 오, 저기다.
Yeah, gracias. Thank you. Gracias. 와, 커피 너무 이쁘다. 자, 이거 마시면서 그러면 마켓으로 걸어갈게요. 이런 배경에서 커피 마시기. 자, 커피 리뷰. 오, 여기도 맛있는데? 커피가 다 되게 세서 <laughs> 너무 맛있어요. 어저께도 맛있었는데. 오, 커피 잘하시네. 가봅시다. 아, 뜨끈뜨끈한 게 좋다. 여러분, 네, 강을 건너가는 길입니다. 오, 이렇게 또 이쁜 데가 이렇게 있네요. 강 이쁘다. 근데 하늘이 너무 안 예뻐. <laughs> 이렇게 우울할 수가 없어. 여러분, 여기 강가를 이렇게 다리를 건너서 오면 바로 여기 밑에 Triana 마켓이 있는 것 같아요. 오, 와. 일단은 한번 쑥 훑어보는 걸로 할게요. 와, 여기 먹거리들 진짜 많다. 이런 거 하나 먹고 싶어요. 하몽으로 들어있는. 그래, 이거 슈퍼에서 봤던 그 약간 스페인 스낵 그런 건 것 같아요. 초리초, 견과류. 오, 트러플 chips도 있고 트러플 오일도 있고.
Hola.
Hola, una sandwich?
Ham or ham and cheese?
Oh, ham, please.
Just ham.
Ham.
Any drink? I have fresh orange juice, water, coke.
Just water, please. Yeah. Thank you. Yes, you too. 아주 완벽한 자리를 찾았습니다. 쾌적한 자리. 오, 더워.
나는 좀 빵이 바삭바삭하고 그런 딱딱한 바게트 빵을 좋아하는데 이거는 살짝 폭신폭신하고 생각보다 별론데? 엄청 비쌌는데. 빵이 너무 별론데? 너무 맛없어. <laughs> 너무 맛없어. 너무 맛없어. 너무 아까워. 이걸로 배 채우고 싶지 않아. 너무 아까워. 방울토마토나 사가야 되겠어. 응? 야, 샀습니다. 전 이제 숙소로 돌아갈게요. 생각보다 여기 먹을 게 그렇게 없어요. 오이쇼 거기서 속옷 하나 샀고요. <laughs> 여기 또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이거든요. 여기도 한번 살짝 구경해볼게요. 여기 왔습니다. 여기 치즈케이크 맛집. La Tarta de la Madre del Cris. Can I get a takeaway?
Yeah, of course.
Yeah, I might have a slice of pistachio.
Okay, perfect.
Yes. Gracias. 박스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아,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비가 추적추적 내립니다. <laughs> 정말. 어디서 이렇게 베이컨 냄새가. 치즈케이크랑 이거 방울토마토 산 거 숙소 가서 먹고 조금 쉬었다가 점심 겸, 점심도 아니지, 술 달리기 <laughs> 시작하려고 이제 한 2시 정도부터 나와서 타파스바 또 투어. 이제 마지막 날이잖아요, 오늘이. 그래서 타파스바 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지금 지나가는데 이런 하몽샵이 있거든요. 뭔가 장인의 느낌이 느껴지는. 아까 실패한 그 하몽 샌드위치를 여기서 한번 하나 사가 볼까요? 우와. Hola. Jamón de. Oh, gracias. <laughs> Gracias. 오.
Es jamón de bellota.
Muy rico.
Eso es, eso es esto. ¿Qué querías? ¿Un bocadillo?
Yes, just a sandwich con jamón?
Sí. Sí.
Yes.
¿Solo jamón? ¿Quieres jamón y cheese?
Oh, cheese. No cheese. Yeah.
No, sí, solo jamón. ¿Quieres tomate?
Por favor. 오.
¿Tomate y óleo?
Oh, por favor. What is it? Olive oil?
¿Óleo?
Oh, yes. Sí, sí. 우와, 여기 잘 들어왔다. 너무 친절하셔요, 그리고. 오, 치즈. 빵. 여기다가. 오. 오, 올리브 오일. 야.
¿Lo vas a comer ahora o más tarde?
아, later.
¿Más tarde?
Yeah.
Volvemos bien.
Yes, please. Yeah. Por favor. Oh, that's okay. <laughs> Gracias.
Para que no se moje.
Yeah. Yo tengo this.
¿Algo más? ¿Eh?
Oh, gracias. Oh, gracias. Yeah.
¿Nada más?
That's all. Yeah. Gracias.
¿Para ti?
Gracias.
¿Quieres copia del banco?
Ah, it's okay.
¿No?
No. Thank you.
Gracias.
Gracias. 너무 친절하신 <laughs> 우리 하몽 우리 선생님 덕분에 또 샌드위치 하나 사서 갑니다. 이거 집에 오븐 있으니까 한번 오븐에 구워서 먹어볼게요. 자, 여러분 저 숙소에 돌아왔고요. 그래도 그거 마켓 하나 갔다 온 게 아주 뿌듯하네요. 오, 방울토마토. 와, 색깔 좀 봐. 제가 저번에 바르셀로나 갔었을 때 슈퍼에서 방울토마토를 사 먹었었는데 그게 너무 톡톡 터지고 너무 맛있었던 기억이 있어서 이번에 세비야 오면은 방울토마토를 꼭 슈퍼에서 사 먹어야지 생각을 했었거든요. 마켓에서 사온 거니까 맛이 없어. <laughs> 아, 뭐야! 그때 바르셀로나에서 먹었을 때 엄청 맛있었는데 별론데? 자, 이거 일단 우리 하몽 장인 선생님이 싸주신 거 정성스럽게, 어머 세상에, 이렇게 <laughs> 싸주신 걸 이제 먹어보고, 만약에 빵이 좀 눅눅하면 여기 오븐 있으니까 오븐에 한번 데워보도록 할게요. <gasps> 오! 이 빵이 이게 더 확실히 더 맛있는 바게트 같아요. 먹어볼게요. 우와! 안에 막 하몽이랑 이거 빵이 확실히 더 맛있는 바게트 빵이긴 하다. 근데 이거 구우면 더 맛있을 것 같거든요? 살짝 구울게요. 그래서 이거 더 차갑게 해놨다가 먹고 싶은데 궁금하니까 저거 빵 기다리는 동안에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생긴, 어머, 통도 어쩜 이렇게 귀여워? 피스타치오 맛. 오, 완전 꾸덕. 피스타치오가 이렇게 한가득 들어있어. 이건 커피랑 먹어야 되는데. 맛있다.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그 꾸덕한 그런 치즈케이크 스타일은 아니에요. 이게 뭔가 뭐라고 말하지? 약간 크림의 함량이 더 많이 들어갔다고 해야 되나? 약간 꾸덕꾸덕한 그런 느낌이 아니고 이거 설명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조금 더 creamy한? 와, 당이 그냥 확 돈다. 이거 살짝만 구워왔어요. 와. 하모. Good, good. 아우, 올리브 향이 너무 좋은데? 빵도 훨씬 맛있다. 서빙. 우와, 지금 이거 오렌지 맛이 다 떨어졌어요. 얘만 텅텅 비었어. 이거 시나몬 맛으로 하나 살게요. Tienes naranja sabor?
Allí no hay, pues entonces no.
No. No? Okay. 어저께 여기 실패했던 바 여기 바로 옆이어가지고 여기 한번 다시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Hola. Una persona? Okay, gracias. 딱이다.